자, 여기 다 쌓여 있었는데 제가 5,000원 했거든요. 메인이 요거인 것 같은데 요거를 빼내고 다시 촬영을 시작해 볼게요. 자, 저겁니다. 요거예요. 저번에 그 주사위 소리는 안 들리니까 영상 왜 끊겼냐. 와, 그 기회에 무조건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분명 주사위는 아닌데. 똥꼬, 똥꼬, 똥꼬. 와, 씨. 와, 버튼이 안 눌렸어. 와, 씨. 오. 오. 와, 씨. 와, 버튼이 안 눌렸어. 아. 와, 씨. 버튼이 안 눌렸어. 와, 씨. 환장하겠네. 와, 씨. 아, 이거 무조건 메인 같은데. 아, 씨, 진짜 아깝다. 아, 씨, 짜증나. 아.
아씨. 와. 아씨. 우와, 씨. 버튼이 왜 안 눌리는 거야? 아, 진짜 아까워. 아, 자, 귀때기. 귀때기, 코떼기. 제발. 2터치? 2터치. 아씨. 됐다, 됐다. 분명히 열쇠 거야. 이쪽 구석에 있는 거. 초기 세팅에서 이 구석에 있는 것만 뺐어. 안 나온다? 열쇠 맞다. 열쇠 맞아요. 번호는 25911 쿠폰. 무조건이야, 이건. 무조건. 무조건 메인. 아씨, 아니야. 아니야. 아씨. 아니네. 아씨, 이런 젠장. 다른 건가? 저 보라색인가? 아, 안 돼, 제발. 아, 화딱지가 나네. 좀만 다시 기회를.
와, 씨. 아, 저까지만 딱 뽑고 가고 싶은데. 볼트를 너무 열심히 뽑고 있는 거 아니야? 앞발로 살살살살 긁으면서 자세를 만들어줘라. 아, 안전하게 깊은 와리 치려고 하다가 제발. 제발. 아, 돌겠구만. 제발. 또 박히나요? 아, 자세 나왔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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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다리 사이 또지? 그렇지. 그렇지. 이건 나와야지. 그렇지.
아, 소리가 조금 거시기 한데, 파란 거 여기, 보라색 두 번째, 보라색 꼴등가? 이렇게 됐어. 아, 이건 아니겠지? Nice, nice. Nice, nice. Nice! 뽑았어요! 두 번째 탭! 갤럭시 탭. 아, 해냈네. 여기 구석 거, 심리전으로 요 두 번째 거. 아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따봉. 와, 하루가 지났는데 네타 어제 놓고 갔네. 메인 뽑고 신나서 그대로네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